지금부터 매국적 한일합의 즉각 폐기, 일본 정부 전쟁범죄 사죄 배상, 일본 정부 군국주의 부활 책동 규탄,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팔십사 시작하겠습니다. 흔히들 우리나라와 일본의 역사를 독일과 독일에 의해 점령을 당했던 나라들과 비유하곤 합니다. 독일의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우리나라와 그 역사를 비교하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빌리 브란트의 사과라는 역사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수년간 저질렀던 전쟁 범죄에 대해서 독일의 수상이 직접 무릎을 꿇으며 사죄를 했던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 이후로도 수도 없이 자신들이 자행했던 반인륜적인 범죄에 대해 사죄하고 배상을 진행했던 그 독일의 역사와 비교해 본다면 해방이 된 지 칠십 년이 더 된 상황에서 훨씬 더 오랜 기간 더욱더 끔찍한 형태로 수많은 전쟁 범죄를 자행하고도 아직까지도 그에 대한 사죄를 하지 않고 우리가 여전히 칠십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해결, 그리고 강제징용, 징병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싸워야 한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아이러니하기만 합니다. 단순한 일본 정부가 얼마나 이러한 범죄적 사실들에 대해 반성을 하지 않고 있는가의 문제를 넘어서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역사는 국제적인 환경에 기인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미일남 삼각관계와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침략 전쟁을 벌이고도 다시 한번 군국주의를 부활시키고자 하는 일본 제국주의와, 그리고 세계대전 이후 반공이라는 하나의 논리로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자 동아시아에 눈독을 들인 미 제국주의의 이익이 합쳐지며 우리는 그토록 끔찍한 역사를 겪고도 그에 대한 제대로 된 보상도 받지 못하고 역사도 바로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패망한 직후에도 전쟁 범죄를 저질렀던 일본의 천황과 그 A급 전범들을 제대로 된 처벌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두둔하고 그들에 대한 어떠한 제대로 된 처벌도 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들을 풀어주는 대가로 주일, 주일 미군을 주둔시켰던 미군은 여전히 오늘날에도 남과 일 사이에 남일 관계에 적극적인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기간 지소미아가 파기되기 직전 직접 국무장관을 비롯한 외교단이 사절단이 찾아와 남해 지소미아를 연장할 것을 강요한 것과 더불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와 관련하더라도 그때 당시에 연기시켰던 지, 지소미아 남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의 체결을 위해서 목적의식적으로 남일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한일 합의가 체결되었다는 것 또한 공공연한 사실이고, 그러한 미국은 오늘날에도 남코리아에서 발행한 국방백서, 국방백서에 대해 일본이 반박하자 반박하며 벌어진 남일 사이의 갈등에 대해서도 지금은 어느 때보다 반중, 반공을 하기 위해 미일남이 협력해야 하는 시기라는 공공연한 압박을 하며 다시 한번 내정을 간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뒷배하, 뒷배와 미국의 노골적인 두둔하에 일본 정부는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주장해온 군국주의 부활, 그리고 그들이 계속해서 망상하고 있는 대동아 공영권을 위한 군사적 준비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직접 만주국을 설계했던 기시 노부스케의 외손자인 아베가 집권한 시기부터도 그 뒤를 이어 아베의 뜻을 이어 정권을 운영하겠다는 스가가 자리하고 있는 오늘날까지 십여 년의 기간을 단 한 해도 거르지 않고 군사비를 증강시켜온 일본은 이미 분단이라는 특수한 조건에 있는 남코리아의 국방비를 뛰어넘은 지 오래됐고, 이제는 군사 강국이라고 불리우는 러시아보다도 훨씬 더 많은 군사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기사를 하나 읽어볼까 합니다. 한국 국방부가 최근 발간한 이공이공 국방백서에 따르면 일본은 이천십구 년 기준 한국의 사백이십오억 달러에 비해 육십억 달러 이상 많은 사백팔십육억 달러의 국방비를 투입하는 등 꾸준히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본, 특히 일본의 경우 일본의 국방비는 육천팔백사십육억 달러를 쏟아부은 미국과 천팔백십일억 달러로 뒤를 쫓는 중국에는 못 미치지만 사백팔십이억 달러의 러시아보다도 큰 액수이다. 일본은 표면적으로는 평화헌법에 기초해 공격을 받았을 때 방위력을 행사하고 방위력 보유, 유지에 있어서도 최소한으로 제한한다는 전수방위의 원칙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과 중국의 군사적 증강 대응을 명분으로 이전보다 적극적인 방위 정책으로의 전환 의지도 애써 감추지 않는다. 일본은 이런 차원에서 기존 통합 기동 방위력 개념을 다차원 횡단 방위 개념으로 전환해 왔는데 최근에는 이를 다시 다차원 통합 방위력으로 진화시키고 있다. 일본 방위백서는 다차원 통합 방위력에 대해 육해공과 같은 기존 영역뿐 아니라 우주, 사이버, 전자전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포함한 모든 영역의 능력을 유기적으로 융합하고 그 상승 효과로 인해 전체적인 능력을 증강해 영역 횡단 작전을 실시할 수 있는, 실시할 수 있게 하는 능력으로 설명된다. 이와 같이 평화헌법을 자신들의 전쟁 범죄에 대한 대가로 가지고 있고 군사를 가질 기본적인 권리조차 그렇게 없는 나라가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군사비를 투자하고 있는 현실은 더 이상 일본 정부가 평화헌법을 사문화시키려는 책동을 내버려둔다면 언제라도 그 평화헌법의 근간이 되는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 전쟁과 그들이 우리의 선조들에게 자행했던 그 끔찍한 전쟁 범죄들이 다시 눈앞에 현실적 위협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군국주의는 막연한 군사력 증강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일본과 미국이 함께 끊임없이 벌이고 있는 군사훈련입니다. 이미 일본에 전범을 놔주는 대가로 미군이 일본에 주둔하고 그 뒤로 미국의 이익에 따라 없어졌다 다시 미국의 이익에 의해 되살아난 일본의 자위대는 역사적으로 수십 년간 함께 군사연습을 벌여왔습니다. 지난해 이미 코로나라는 세계적인 위기 속에서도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훈련인 림팩 훈련을 비롯해 미국이 꾸려놓은 쿼드라는 군사 공동체의 공동훈련을 태평양, 인도양 곳곳에서 벌였던 것이 바로 일본이었고, 새해가 되고 아베에서 스가로 총리가 바뀌어도 제 버릇 난 못 준다고 전쟁광적인 전쟁 연습을 끊임없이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 최대 일간지인 요미우리 신문의 신문이 북한에 대한 억지력 유지를 위해 한국과 미국의 대규모 연합훈련을 재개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의 주장을 내놓았다. 이 신문은 십일자 한국의 대북정책 미일과 보조 맞출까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대북 억지력과 유사시 즉흥 대응을 유지하려면, 즉응 체제를 유지하려면 한미가 대규모 훈련을 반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주장했다. 라는 일본의 신문, 신문 내용처럼 이미 자신들의 군사 연습을 진행하는 것을 넘어 일본은 남과 미 사이에서도 대규모 군사연습, 전쟁 훈련을 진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그와 더불어 이미 일본과 미국 사이에서는 해상과 고-, 공해를 가리지 않고 합동 군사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해상에서 진행되고 있는 군사훈련에 대한 기사를 먼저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신, 미 해군 일 해상자위대와 구 일간 기뢰전 합동 군사연습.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일본 이세만 서남부 해안에서 미 해군과 일 해상자위대가 구 일간 원제이에이 이공이일 기뢰전 합동 군사연습을 진행했다. 양군은 이번 훈련에서 지뢰 탐지, 포착, 제거와 관련된 기뢰 전술을 활용해 선박 항로를 확보하는 시뮬레이션 등을 연습했다. 또 미 태평양 공군은 일 자위대, 호주군과 함께 태평양 괌에서 삼 일부터 십구 일까지 코프노스 이공이일 연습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코프노스 이공이일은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인도 태평양을 지원하는 삼 개국의 통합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이다. 미국은 이번 훈련을 위해 공군과 해병대, 해군 등 약 이천여 명의 병력을 파견한 것으로 전해진다. 한편 미일을 중심으로 대규모 군사훈련이 연달아 진행되면서 전 세계적 전쟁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실제 군사행동으로 이어질 시민들의 우려 또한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들이 이토록 군사력을 증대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고 전쟁에 광적인 집착을 보이며 군사 연습이, 군사 연습을 벌이고 있는 이유는 그들이 이름을 붙여놓은 자위대의 이름처럼 결코 자위의 목적이 아니며 일본의 침략 야욕의 산물이고 군국주의의 발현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남코리아의 방위백서에 대해 독도가 일본의 영토라고 망언하며 이빨을 드러낸 것이 또한 우리에게 그들의 전쟁, 전쟁 연습과 군사력 증대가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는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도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표기하고 틈만 나면 독도가 자신들의 땅이라며 꾸준히 시비를 걸어왔던 일본. 일본이 독도를 꼬투리 잡고 물고 놓지 않는 것은 매해 수천억의 자금을 들여서라도 부끄러운 자신들의 과거의 전쟁 범죄를 지우려는 의도와 닿아 있으며 그들이 수십 년간 이야기해온 정한론, 대동아 공영권의 제국주의적 망상과 닿아 있습니다. 서구 열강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식민지를 만들며 전쟁을 일으켰던 세계사는 전쟁은 우연한 한 명의 폭군에 의해서 시작될 순 있어도 제국주의의 힘이 제국주의에 반대하는 식민지 민족의 힘보다 강해진다면 언제라도 필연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전쟁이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국주의 중에서도 야만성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웠던 일본 제국주의의 군국주의 부활책동은 우리에게 끔찍한 피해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는 과거 이십만의 소녀들을 일본군 성노예제의 피해자로서 동아시아 곳곳에서 끔찍한 고통을 받게 하고 다시금 미 제국주의의 비호 아래 군국주의로 돌아와 역사를 왜곡하며 할머님들의 역사와 정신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할머님들이 삼십 년간 투쟁하여 오신 일본군 성노예제의 완전한 해결이 군국주의와의 투쟁에, 군국주의와 투쟁하는 데 있고 그 길에 우리 청년 학생들이 살아갈 평화로운 세상 또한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으로, 이승만 정권은 사일구의 선봉으로 삼십여 년간 이어진 군사 독재 정권 당시엔 민주화 운동과 통일운동의 선봉에 있어온 역사 속의 청년 학생들은 언제나 불의에 저항하고 우리 민족, 민중이 나아갈 길을 앞장에서 개척해온 선봉이었습니다. 수십만 소녀들의 원한을 외면할 수 없는 양심이 가리키는 길, 우리가 살아갈 후대들이 살아갈 평화로운 땅을 위한 마땅한 길을 따라 우리 반일행동은 끝까지 투쟁해 나아갈 것입니다. 천팔백 일이라는 농성일은 결코 가볍게 온 것이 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주제를 모르고 침략 야욕을 내려놓지 못하는 일본 제국주의자들은 우리 민족의 힘, 그리고 우리 청년 학생들의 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투쟁!